지난 이야기 시작부터 가차가 마려운 코렛트.
쫀득이 전설 아바타 뽑는 거 보니까 전압 가차 마렵네.
결국 참지 못하고 결제, 결제, 또 결제.
하나만 사자. 아, 진짜 마지막.
그렇게 전압부터 맞춘 모코 코렛트.
진우야, 나 전설 풀 세트 맞춤.
실프구네. 선가차 후강화 코레트식 RPG 되시겠.
아이템 레벨에 맞추라는데? 강화 어디서 해요?
아이템 그
그 강화 버프 좀.
아 그래? 응.
어.
아.
코렛트.
어?
우리 이제 돌 깎으면 안 돼?
아니, 돌을 이제 벌써 깎아?
그럼 깎아야지. 이제 시작인데. 우리 지금
돌은 어떻게 깎는 거임?
님 각인 시스템 뭔진 알아요?
돌로 먼저 채운 다음에 나머지 액세서리로 채우라며.
뭐 쓸 건데요?
아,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정해야 돼. 뭐 잔재를 할지 뭐 어쩌고 뭐 버스트를 할지.
네, 정해야 돼요. 직업 각인에 따라서 캐릭터가 플레이 스타일이 확 달라져요. 그래서 정하고 가시는 게 나을 거예요.
아, 코렛트. 코렛트. 자, 그러니까 자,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.
나 어지러워 돌리. 뭔가 버스트가 좀 더 고인물 전용인 것 같네.
뭔지랄까? 어.
일단 잔재로
어.
야, 그럼 원한 아드 돌로 깎자 그냥.
갑시다.
비싼 돌로 가자.
원한 아드?
아니 그냥 깎으라는 대로 깎은 다음에 어차피 나중에 쓸 수 있는, 아니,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왜 아드돌로 깎자냐면은 혹시나 모를 97돌이 나왔을 때 책임질 거야? 어차피 97돌 노릴 거면은 어차피 지금부터 아드돌 깎아야 되는 놈인데.
<laughs> 돌리님 일단 진정하세요.
어?
화내지 마시고.
아니 개새끼들 그럼 씨발 니네가 설명하던가. 뭐야 이 씨발 어쩌라는 거야.
<laughs>
어차피 97돌 깎을 놈한테.
아, 돌리님 근데 일단 97돌은 못 깎죠 제가. 77 가야죠 일단.
야, 코렛트 왜 못 깎는다고 생각해? 만에 97돌 깎고
아, 너 몇 개 있는데 너 돌 97 몇 개 있는데.
두 개.
몇 회 해가지고 두 개 있는데 너.
네. 100만 원 조금 넘게 쓰면서 하나씩 깎았지.
그게 나오다 보면 뭐 하다 보면 나오는 겁니까 그게?
와, 돌리 형 100만 원이나 깎았어요?
100만 원이 뭐야, 한 3, 400 썼지 다 합쳐서.
와.
아, 그러면 그래서 이거 아드 원한을 하라고 말라고.
야, 야, 나 잠깐만, 나 애들 좀 통제 좀 하고.
아이씨, 그러면은 레트님 그냥 저희 거래 받아보셈. 아, 사람들 저기 채팅창에서 저희 그 개지랄한 거 지금 그냥 꼴보기가 싫으니까. 님 이걸로 원한 정각 사셈 이거.
맞아.
아니 진우야.
그냥 뭐로 가건 도로 가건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. 존나 답답하네 그냥.
와, 씨.
이걸로 원한 정각 받아보셈.
아니
저 말이 맞아, 지금. 저 사람 말이 다 맞는 것 같아, 내가 볼 때.
맞아.
나도 진우 말이 다 맞는 것 같아.
워낙
어.
레트님 그러면 그냥 이거 정하고 가죠. 레트님 이제 그 백 어택이랑 헤드 어택 치면서 재밌게 놀래요?
장왕몽 1540개 고 3열 가면 돼.
아니면 겁쟁이들의 쉼터 가가지고 옆구리에서 때리고 그럴래요?
아들 둘 다 쓴 인간.
아, 당연히 백 어택 쳐야죠. 무슨 소리예요.
다고?
그럼 3열 가야 되는데. 3열 갑시다 그러면.
그러면 아드 빼, 아드 빼고 기습에다가 저주받은 인형 가자.
아, 돌 싸네.
돌이 존나 싸네.
이거 깎읍시다.
<laughs>
아이고, 돌
야, 이 개새.
뭐야, 돌 왜 저리 싸?
야, 10개 사, 10개. 10개 정도 사고 가자. 야, 10개.
어, 나도 5개 샀어.
오늘 라떼 페스티벌 많이 할 수 있겠네 그러면.
어.
즉시 구매.
즉시 구매. 아, 이거는 근데 돌리랑 쫀득이 뚜띠 방송에서 존나 많이 봤지. 일단 해볼게요.
네.
네.
75%? 65%? 55%? 뭐지? 45%? 55%? 65%?
70, 75%라며! 이러면 망한 건가요, 돌리님?
아 근데 76돌 깎아도 어차피 그 정각 2개 읽으면 되는 거라 가지고 일단 해보시죠. 어? 대박? 어? 어? 억까하지 마세요.
어?
어라?
86.
나쁘지 않네요 86 이면은.
깎네.
오, 와, 근데 조금 아깝다.
아, 좀 쉬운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97.
어.
아, 돌값도 싼데 이거 금방 깎지 않을까? 하다 보면.
야, 코렛트 지금 돌이 이렇게 싼 건데 겁쟁이 될 거야?
방송각 보네.
그러다
근데
그래.
97 나오면 100만.
아 방송각 보니까 그래 알아서 해.
아니, 오트 안에 97 나오면 100만원 준다는데?
<gasps>
그럼 만약에 내가 돌을 바꾸면 악세도 싹 다 바꿔야 되는 거네?
그쵸.
그치? 보통 그렇지.
아, 귀찮겠네.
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 아드돌 깎아두면 후이가 편하다고.
10배로 뛰었는데요, 값이?
<laughs>
일단은 오트만 딱 해보자, 요걸로.
잘 깎는데 생각보다 근데?
근데 이러면은 결국은 <laughs> 아니, 말이 돼?
응? 다 붙여야지.
누구는 다다다다다로 다 붙이던데.
6, 7, 3. 맨 처음에 실패하면 그냥 좆되는 거네. 돌리님, 1번, 2번 중에 뭐가 땡기십니까?
아드레날린 쓰는 게 맞다고 봅니다.
오케이. 와, 그럼 6개 다 붙여야 되는 거네?
선택지 이제 그렇지, 그렇지.
네. 얼방 다 빠졌다.
그럼 55 그냥 해야겠네. 아!
이러면 이제 태생이 나쁜 돌인 거죠.
에이씨.
근데 코렛트 약간 76돌 장인. <laughs> 야, 저발씨 만약에 저렇게 두 개가 실패하잖아. 그럼 아드레날린에다가 10을 띄운다는 생각으로 가야지 이제.
오 넘어가자.
오, 뭐야 이거 좋은데?
아! 아!
45를 그냥
아, 35랑 25가 왜 이렇게 잘 붙어?
칭찬을 한.
아니.
96 가나요?
그럼 96돌 한번 노려봐. 96돌 맞아.
96 가나요?
아, 95돌도 일단.
어?
아, 개 같은 거. 아, 75랑 76밖에 안 나와.
태생이 잘못된 돌이네.
45% 35%를 초반에 아드에다 박아 가지고 저기 하나라도 더 붙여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?
뭐라고 시누야?
이제 드디어 귀가 잘 안 들리기 시작했어.
잠깐. 그 87 뽑았어.
레트님 방금 제가 했던 얘기 안 들었죠?
871.
아, 젠장 35%.
아까
35. 아, 35가 자꾸 붙어요, 진우님. 이 새끼 안 될 놈이네.
진우쿤.
25는 왜 두 번이나 붙는데?
냅둬. 이거 지금 광폭화 진행 중이야. 안 들려.
반
치킨쿤.
응?
야, 저거 팝콘.
말한 대로 따닥따닥 했는데 얜 될 놈인 것 같은데?
걔 델룸이야. 여기서부터 실력이 중요해.
오.
저 친구가 공감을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.
아,
55% 공감. 45. 35. 아, 젠장.
야 되는 돌을 갖다 버렸네.
그러니까.
아니 내가 너무 공감론을 들이밀어놔봐. 잘못 이해한 것 같아. 그러니까
야, 돌 7번째에서 지금 이런 돌이 나와? 와.
아, 저거 어떻게 돼 근데 진짜?
주는 애인지 안 해주는 애인지. 그럼 나는 이제 자러 갈게. 누워서 볼게. 안녕.
다른 돌 깎자.
아니, 75% 세 번 실패는 이거는 근데
야, 괜찮아. 아직 몰라. 95돌 띄우면 돼. 95돌.
<laughs> 75%가 5번 실패했어요. 이거 버려야겠죠?
버려 이거 왜 했어 이거.
아우 지랄이네.
야, 야 코렛트.
아,
세상이 널 억까하고 있지, 그지?
이런 망한 거 아니야?
아니야. 내가 아까 말했잖아. 95돌 나올 수 있잖아. 95돌. 높은 확률을 저밭으로 눌러가지고 다음으로 갈까?
아, 77도 이거 쉬운 게 아니구나. 처음에 86 되길래 걔 족밥인 줄 알았는데.
오?
아, 이게 왜? 아!
잘 붙네.
아! 젠장.
난 이제 구경하러 갈게. 그럼 이만. <laughs> 즐거운 아크라시아 세계 여행이 되길 바래, 코렛트. 난 이만 물러갈게.
어지럽네 이거. 이거 좀 어렵다, 돌 깎는 게. 차라리 이
확률이 안 보이면은 그냥 해볼 것 같은데 확률이 보이니까 미치는 거지.
레트는 이
패배한 호구보단 이긴 병신이 되어라 코렛트.
쓸만한 저건가?
어라? <laughs>
이미 패배한 병신 같은데.
저기 아래 두 개 왜 붙어있는 거임?
35, 25가 붙어서. 아, 이거 35, 25 몇?
코레트의 세공에는 감동이 있네요.
아, 씨발 쫀득아, 너 들어와가지고 네가 3개만 깎아봐 그러면.
레토야, 너도 2천만 원이야?
아, 저 새끼 걔 말 존나 많네.
레트 못 깎는 이유가 뭔 줄 알아? 너 리듬이 없어, 리듬이. 딱 딱 딱 딱 딱 딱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깎아야 되는데 이 새끼 그냥 따박 따박.
아니,
어?
아, 고민 없이 깎아요 그러면 그냥 무지성으로다가?
당연하지. 이건 그 무지성으로 깎아야 돼. 돌은 구칠돌은 감성이야 그냥.
아, 그래?
어? 깎겠다는 새끼가 이상한 거야 구칠돌은 사실. 어?
<laughs> 그렇구나.
한번 해보죠 그냥.
3번?
네. 3번 2번. 3번 또 2번. 어라? 한 번 더. 어라? 그냥 3번 2번 누르죠? <laughs> 야, 25%를 아, 이러면은 누가 와도 못 깎죠, 레트님. 25%를 몇 개를 붙이시는 거예요 도대체.
야, 55.
쫀득이 깎아봐 그래 한번.
야, 근데 이게 깎아봐. 이게 존나 어이가 없는 게 뭔 줄 알아? 나도 200만 원씩 깎아서 하나씩 붙였는데 내가 씨발 한 번에 붙이면 내가 이렇게 안 썼지 돈을.
약간 그 갬성만 보게 어떤 식으로 하나 대충.
와, 여기가 맛집이.
아드 두 번. 기습 두 번.
템포 똑같은데 레트님이랑?
아니 근데 이거는 코렛트 문제야.
<laughs> 왜?
75% 실패한데 씨발 내가 어떻게 만들어줘? 어? 너 손 씻고 와 너.
저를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선생님들.
아니 씨발 너 손 씻고 와. 너 이거 자세가 안 돼 있어 그냥.
알겠습니다.
어?
손 씻고 올게요. 진짜 잠시만요.
근데 이거 뭐 하려 하냐 이거. 진짜 돈지랄인데.
미션이래 미션.
그래?
키키키키키키키키.
어차피 못 걸 거니까 대충 걸까 그냥. <laughs>
왔다.
기습 두 번.
기습 둘. 네.
기습 둘.
나는 여기서 55%에 역배 거는 타입.
3번?
어. 답 없네.
포기하지 말아주세요.
방감 한 번 더. 아드. 반감. 반감. 근데 뭘로 해도 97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?
그치.
<laughs> 아래.
남소를 9로 만들자 그냥 씨발.
<laughs>
리버스 97돌 가자.
맞는 말이긴 해. 이럴 가자.
야 좋았다. 야 97돌 각인데 이거? 어? 진짜 각인데 잠깐만. 야 97돌 각이야 이거. 아드 붙여 아드. 아드 한 번 더. 반감. 아니 씨발 이걸 못하네.
아.
기습에 내가.
그 왜 더 깎고 있는 거야 씨발.
반감.
몰라.
아 이거 그치. 아 기대를 9를 만들라고 이번엔?
방금 두 번 따닥. 됐어 됐어. 97돌 각이다 이제. 구다다.
다다다다다.
아 까비.
아까비 아깝다. 77이네.
아, 그냥 77로 갑시다 여러분들. 뭐 97이에요.
그래 77돌이나 써.
그래서 그냥
나 근데 이거 시키신 분 코레트에 대해서 정말 잘하시는 분이라 생각해.
네.
코렛트 도박 중독이잖아.
그치.
도박부터 시키는 거지 그냥 로스트아크에서.
나도 아까 전에 저기 뭐냐 구칠돌 깎을 때 사실 돈 낭비인 거 알잖아.
아, 아니야.
그 돌이 싸다고 얘기하길래 그거 돌보다 회원값이 비싼데요 얘기해 주려다가 뭐 어차피 뭐 방송 재밌게 만드는 거 같아가지고 그냥 얘기 안 해줬거든. 이번 거 조금 괜찮은데 내 팀 느낌?
어?
이러면은 30으로 그냥
그냥 밑에 반감 누르고 그냥 위에 거 두다다다닥 눌러 그냥.
오 87이다. 아깝다. 이거 97의 제목이었네.
까비.
근데 뭐 87이면 이거 쓰죠?
이걸로 가자.
음.
악센 다음에 맞출까? 아, 나 지금 너무 어지러운데.